이 핸드폰이란 게 이 별로 필요 없는 기능이 너무 많단 말이야. 이 나한테 꼭 맞는 필요, 꼭 필요한 기능만 있는 그런 핸드폰은 없을까? 별로 누르고 싶진 않지만. 칠공공 오 병팔이.
칠공공오 병팔이 맞춤 핸드폰 서비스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꼭 필요한 기능만 주문을 하시면 그대로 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그동안 휴대폰 사용 시 불만 사항을 선택하세요. 일 번, 불필요한 기능이 너무 많다.
맞아.
이 번, 휴대폰마다 문자 입력 방식이 다르다.
그래.
삼 번, 새 모델이 너무 자주 나온다.
맞아, 맞아.
사 번, 전화가 안 온다.
그 전화 안 와요. 근데 저기 저는 전화가 안 오는데요. 이번 참에 그냥 확 그 핸드폰을 바꿀까요?
음, 바꾸지 마시고요.
예.
성격을 바꾸세요.
아, 짜증나네 진짜. 상담원.
네, 아, 상담원입니다. 아, 무슨 기능을 원하는지 에, 말씀을 쭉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별로 바라는 건 없고요.
네.
그냥 이 넓은 액정 화면에 고수신 안테나에다가 카메라 있으면 좋겠고요. 그 한 전화번호 한 만 개 정도 저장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에 알람에 오락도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뭐 이렇게.
어, 잘 못 들었거든요.
예.
다시 한 번만 좀.
풀옵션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풀 옵션으로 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작 완료됐습니다.
어유, 벌써요?
손님이 계신 곳까지 보내드립니다.
어, 아, 그래요? 어. 아니! <laughs> 이거 저기 실모델은 아니죠?
네, 아, 네, 아, 실물 그대로입니다.
아, 이걸 어떻게 들고 다녀요? 저기 무슨 전화기예요? 이게 자판기예요? 예?
저 김대희 씨께 아, 서비스 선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뭐요?
핸드폰 액세서리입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참 이거. 고향에 내려와서는 참 부모님 얼굴 뵙고 좋았는데 이거 올라갈 거 생각하니까 참 까마득하네. 아, 차는 왜 이렇게 막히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이거 갓길로 세우고 병팔이한테 전화해봐야지. 아. 자, 걸자. 칠공공 오 병팔이.
칠공공오 병팔이 귀경길 길안내 서비스입니다. 먼저 고향에서 누구를 만나고 오시는 길인지 선택해 주세요. 일 번 조상님, 이 번 부모님, 삼 번 선생님, 사 번 사모님.
하여튼 이 관객들이 문제야, 관객들이. 고향 가서 부모, 땡! 부모님.
사모님 같은 부모님을 만나고 오셨습니다.
아, 근데 열받네. 가만 듣다 보니까. 어? 상담원.
네, 상담원입니다.
아니, 저기 그 제가 지금 그 고향에서 서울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그 지금 도로 상황을 좀 알고 싶거든요?
아, 지금 그거 도로 상황을 씨씨티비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요. 예. 그 뭐예요, 피가?
네, 지금 주차장입니다.
아, 나 진짜 어떡하지? 아, 그러면 그 해안도로가 좀 빠를 것 같은데 해안도로는 어때요?
예. 어, 해안도로 상황도 역시 씨씨티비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 뭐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있어요.
어, 수영이 빠릅니다.
그럼 어떡하죠?
예, 아, 지금 올라오시는 길이 굉장히 막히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할 줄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부터 병팔이가 내는 퀴즈를 단 한 문제라도 맞추면 오십만 원 상당의 주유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빠른 길 없냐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퀴즈야. 아이, 그냥 시간도 때울 겸. 그래요, 내보세요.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교통 표지판에 그 뜻을 맞추시면 됩니다.
자신 있지, 그건.
자,
응. 정답! 공사 중!
공사 중
왜요?
오줌 싸지 마시옵니다. 아, 두 번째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문제는 말이죠. 어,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그런 표시입니다.
응.
그 뜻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짠!
기대지 마시오! 기대지 마시오!
기대지 마시오.
예.
네. 정답은 똥폼 잡지 마시오입니다. 아, 문제가 조금 어려운 모양인데 말이죠. 객관식으로 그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어렵네요.
자, 다음 표지판의 뜻은 무엇일까요? 일 번 어린이 보호구역, 이 번 보행자 전용, 삼 번 원조교제 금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삼 번! 삼 번!
삼 번, 일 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나 진짜.
아, 오늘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모양인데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를 맞추시면 오십만 원 상당의 주유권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그래요?
마지막 문제.
예.
KBS 이티비 최수종 주연의 수목 드라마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일 번 소음인 이제마, 이 번 소양인 이제마, 삼 번 태음인 이제마, 사, 사 번!
정답! 정답!
네.
사 번 태양인 이제마.
사 번 태양초 이제마입니다. 정답은 오 번이었어요. 다음 기회에 다시 이용해 주세요.
아, 이거 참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이나 일찍 나왔네. 이거 뭘 하면서 시간을 때우나. 그래, 병팔이한테 전화 걸면 뭐 시간 때울 게 생길 거야. 칠공공 오 병팔이. 와!
칠공공오 병팔이 시간 때우기 서비스입니다. 병팔이 퀴즈방입니다. 지금부터 병팔이가 내는 퀴즈 중에 김대희 씨가 단 한 문제라도 맞추면 백만 원 상당의 상품권과 오늘은 방청객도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어? 그러면 방청객이 맞춰도 백만 원을 주는 거예요?
선물을 드립니다. 먼저 교통 표지판 문제입니다.
응.
이 표지판의 뜻은 무엇일까요?
정답! 미끄러운 길.
미끄러운 길.
뭐야?
정답은 묘기를 부리시옵니다. 자, 이번 문제는 그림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그림은 어떤 사물을 보고 그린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정답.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정답! 정답 백만 원! 웬일이야 이게? 백만 원!
요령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그림은 무엇을 보고 그린 그림일까요?
가만있어 봐. 계란 후라이인데 노른자가 까마니까 썩은 계란 후라이.
썩은 계란 후라이. 정답은 춘장입니다.
뭘 박수를 쳐요, 짠 듯이.
자, 이번 문제를 맞추시면 이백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반쯤 먹은 춘장!
반쯤 먹은 춘장. 정답은 짜장밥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맞추셔야 됩니다.
벌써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가만있어 봐. 내가 춘장이라 그러면 분명히 또 다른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평범하게 돼지코? 돼지코 있어요. 돼지코. 돼지코?
돼지코?
돼지코!
아, 돼지코? 아닙니다. 정답은 춘장입니다.
야! 아, 날씨도 화창하고 좋은데 이 여자친구랑 도시락 딱 싸가지고 그냥 야외로 드라이브를 딱 가면 정말 좋겠다. 아, 도시락을 싸기는 귀찮고. 그래, 요즘 뭐 주문할 때 많던데 병팔이도 도시락 만드나? 칠공공. 오!
칠공공오 병팔이 도시락 배달 서비스입니다. 먼저 도시락을 선택을 해주세요. 일 번 불고기 도시락, 이 번 제육볶음 도시락, 삼 번 돈가스 도시락, 사 번 도시락 폭탄.
아니, 제가 무슨 윤봉길 의사예요. 무슨 여자친구한테 도시락 폭탄 던질 일 있나. 이 일 번? 일 번 도시락 폭탄. 어?
이번엔,
요건 몰랐지?
이번엔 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뭐 있는데요?
음, 올 여름부터 세계인들이 아주 좋아하게 된 국이 있습니다.
어, 뭐야, 이게?
대한민국.
아니, 좀 특이한 국 없어요? 좀 그런 국 말고 특이한 국.
아, 특이한 거 있습니다.
예.
김흥국.
아니, 구국은 왠지 국물에서 수염 날 것 같고요. 다른 국.
어, 이거는 한 번 저 맛들이면 멈출 수가 없죠.
어, 아, 그래요? 괜찮은 국이네. 뭐예요?
딸국.
그냥 아무 국이나 주세요, 그냥.
누구랑 드실 건지 선택해 주세요. 일 번 혼자 먹는다, 이 번 여자친구랑, 삼 번 가족과 함께, 사 번 방청객 모두와 함께.
여자친구랑 단둘이 먹기로 약속을 해서 돈도 없고. 죄송해요. 이번 여자친구랑.
사 번을 선택하셨습니다.
아, 나 고맙습니다.